조금 지내보시고 보시면 어딘지 다 아시겠죠?
이산가족 사진전의 기획을 맡게 된 유혜림입니다. 오늘 약 삼십 분 그 성당이라고 하죠.
송도중학교야 저거.
송도중학교. 네, 맞습니다.
어머나.
기억나세요?
어, 맞아. 우리 집이 있을 것 같은데.
로 초등
어. 서운동에 큰 설렁탕집을 했어요. 나하고 두 살 아래인 여동생 하고 나오려고 그러는데 어머니는 뭐 그 피라미드에 우리 집으로 들어닥치는 바람에 그래 너희 먼저 나가라.
시간 이 칠십
새벽에 이제 그 먼동이 틀 무렵에 어머니하고 나하고 둘이서 넘어온 거예요. 지금도 마음이 먹먹해지는 얘기는 그 마지막 그 삼팔선을 넘어서 잠깐 멈추시더니 고향을 보고서 큰 절로 사배 네 번 절을 하시고 대상 통곡을 하시는데, 그때 생각만 하면 지금도 그 눈시울이 뜨겁고 목이 메고 좀 그렇습니다.
지금 시월이니까 북한의 금강산은 아마 풍악산이로 부르는 단풍이 아름답게 우러진 그런 풍경이겠죠.
저기 앞에 가서 좀 봤으면 좋겠어. 어, 남대문이야, 남대문. 어머나, 맞췄어 내가. 개성 시내 남대문이에요.
네. 아, 네.
네.
어머나 어머나.
기억나세요?
아유, 예, 예.
아.
그래서 남대문 갔다 그랬더니 와보니까 남대문이네. 어머나.
개성시 남대문 맞아요.
예, 남대문이야. 어머나, 남대문이야.
아.
어.
그냥 얼핏 보고 남대문 같다 그러셨는데 딱 맞네요.
네, 네, 와보니까 남대문이네요. 어.
예.
내 고향에 온 것 같으네요.
음.
여기 선죽교는 없나?
만월 때도 선죽교도 다 있습니다.
어, 선죽교.
<laughs>
저쪽에 개성시 사진이 좀 더 있으니까 한번 마저 보세요.
어.
개성고녀 앞에 한옥촌이 우리 집이거든.
네. 그 개성고등학교 앞에서 그 어렸을 때 어머니가 뭘 하셨어요?
설렁탕 집으셨어요.
예, 설렁탕은 시내에서 해요.
예. 예.
시내에서 그 내가 피란 나오는 날까지도 식당을 했어.
음.
왜 그러냐면 이북에서 피란민들이 우리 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머니가 나오질 못했어요.
네.
그 사람들을 외면하고 차마 나오질 못하고 너희들 먼저 나가라 하고선 돈 조금 하고 금반지하고 줘서 가지고 나오고, 어머니는 그 다음에
네. 예.
저기 끝에서 맨 밑에 두 번째가 장단면입니다.
여기
이건 연백. 강원도 해양은 어디 있어?
강원도는 이쪽에 있어요.
해양.
강원도는 이쪽.
고향은 그 경기도 장단군 장도면 오음리 칠십오 번지, 휴전선에서 약 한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지점이 우리 고향이에요.
우리가 조금은 더 발걸음을 빨리 해서 고향을 가볼 수 있고 또 헤어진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을 어, 앞당겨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